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오늘도 하루 두 문제 어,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사십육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어요. 이번 시간에는 사십칠 번서부터 어, 사십팔 번까지 두 문제만 딱 풀어볼게요. 어, 이제 그 십육 년 삼 회차서부터는 제가 사실은 일 호 이제 중복되는 건 빼고 좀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 아직까지는 저도 이렇게 해보니, 어, 이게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어, 내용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두세 번 정도 이제 중복이 됐다 그러면 좀 빼고, 어, 이제 새로운 이제 문제에 대해서만 정리를 좀 해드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좀 필요하다고 하면은 제가 중간중간마다, 어, 회로 이론이나 전기기기 관련돼 가지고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좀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법규 사항들도 출제가 잘 되는 내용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현장, 현장에서, 어, 잘 활용될 수 있는 이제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업로드, 업로드, 업로드를 계속 병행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 큰 기준점은 이제 과년도 이, 두 문제 이상을 매일 푸는 게 제 목표고요. 그다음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좀 필요한 내용들은 현업과 이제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 포커스는 요 두 가지입니다. 저도 공부하고 여러분들도 공부하고 좋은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사십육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는데 사십육 번 가볍게, 어, 문제답 위주로 알아보고 사십칠, 사십팔 번 문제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배선기구가 아닌 것은 답은 일 번 배전반. 사십이 번 문제, 합성수지 전선관 공사에서 관상호간 접속하, 접속에 필요한 부품은 답은 일 번 커플링. 사십삼 번 한국전기설비규정에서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하중이 가하여지는 경우에 그 하중을 받는 지지물의 기초 안전율은 얼마 이상인가? 답은 이 번이죠. 기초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하중을 가해지는 경우, 그러니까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대한 안전율은 이, 그 다음에 가공지선 요거는 이 점 오라고 했죠. 이상이에요, 이상. 철철, 철탄 나왔다 그러면 일 점 삼삼.
사십사 번 피렉의 약호는 요 엘에이죠. 엘에이. 그 라이트, 라이트, 라이팅이 아니라 라이트닝이에요. Lightning arrester. 그 다음에 전력, 그 전력용 퓨즈 아니면 파워 퓨즈, 얘는 영어로 파워 퓨즈입니다. 전력용 퓨즈라고 우리가 하고, surge absorber, 그래서 얘는 어, 서지 흡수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씨오에스, 그냥 cutout switch. 이게 내용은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기 때문에 제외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사십오 번 최대 사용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인 삼상 유도전동기다 있다. 이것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몇 볼트인가? 절연 내력 시험을 왜 합니까? 권선과 대지 간의 절연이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건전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이제 유도전동기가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안에 코일로 감겨져 있지만 이게 하나의 라인이에요. 한 개의 상에 이제 두 가닥씩 나오는데, 이 라인에 대해서 실제 대지와 이제 권선 간의 절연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요거는 반드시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알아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권선과 대지 간의 절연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서 실시한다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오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여기 풀이 과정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일 점 오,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에 일 점 오. 근데, 근데 여기 보면 삼백삼십 볼트가 나왔는데 최저 시험 전압은 오백 볼트이기 때문에 삼백삼십이 나오더라도 오백 볼트가 안 될 경우에는 오백 볼트로 이제 시험 전압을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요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십육 번 어, 배전반을 나타내는 그림 기호는, 배전반은 요거죠. 일 번. 그 다음에 얘는 어, 아, 얘가 그 일 번이 분전반, 이 번이 배전반, 삼 번이 제어반, 사 번이 단락용 개폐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라인이 하나 더 사각형이 그어져 있으면은 재해방지용 배전반입니다. 어, 제가 자꾸 이게 저도 헷갈리네요. 원래 이거를 좀 많이 보는데 사실 분전반, 배전반 이거보다 싱글 라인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저도 이런 것들 나오니까 갑자기 저도 계속 헷갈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 번은 분전반, 이 번은 배전반, 삼 번은 제어반, 사 번은 단락용 개폐기. 이거 정사각형으로 S에, S에 동그라미 있다. 이거는 개폐기라고 했죠. 재해방지용 배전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전반에 라인 하나가, 사각형 하나가 더 바깥쪽으로 있으면은 어, 재해 방지용 배전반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문제에 대, 문제에서 배전반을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이 번입니다. 혹시 제가 다르, 다르게 설명했다고 하면은 요 내용대로 봐주시면은, 어, 충분히 맞는 답을 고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십칠 번, 이제 오늘 이제 나가는 진도인데요. 어, 사십칠 번 해갖고 조명공학, 조명공학에 사용되는 칸델라는 무엇을 나타내는가? 여기 제가 여기 이렇게 암기해놨어요. 그리고 이 정도는 전기설비 삼과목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광도는 광원으로부터 발산되는 빛의 양입니다. 그래서 I로 쓰고 단위는 씨디. 그래서 이걸로 칸델라라고 읽어요. 답이 나왔죠? 광도, 칸델라. 그래서 사십칠 번의 답은 일 번이에요. 광도. 그 다음에 이 번. 조도는 어떤 면에 어, 단위 면적당 입사, 단위 면적당 입사되는 광소. 그래서 피조면, 피조면의 빛의 밝기 E 해갖고 엘엑스 또는 엘유엑스 해갖고 요거를 우리가 럭스로 읽었습니다. 럭스를 엘엑스라고도 써도 되고요. 엘유엑스라고 적어, 적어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빛이 우리 여러분들 방 위를 한번 쳐다보세요. 아니면 뭐 독서실에 있는 형광등을 보면은 얘를 비면은 막 빛, 빛이 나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떤 그 임의의 방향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얘가 휘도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 휘도는 눈부심을 좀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빛, 이, 이 광에, 그 등기구에서 어떤 광으로부터 이제 바닥면에 어, 빛을 비치게 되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피조면의 밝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는 실제 위에서 비치는 거와 밑에서 비춰서 우리가 그 밝게 느끼는 그 빛의 양은 다릅니다. 그래서 어, 피조면의 밝기가 우리가 똑같은 등기구에서 책상면의 밝기와 바닥면의 밝기가 다르잖아요. 이, 이게 이제 피조면의, 피조면의 밝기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밝기를 나타내는 게 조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쉽게 쉽게 제가 여러분들께 수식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런 개념적인 것만 여러분들께서 어, 아, 알아놓으시면 좋고, 제가 적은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또 어떤 논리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게 공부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광속은 어떤 광원으로, 광원으로부터 나오는 빛의 양, 그래서 F로 쓰고 우리가 엘엠 해갖고 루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광속, 광속, 광속이 높은 게 우리가 조도 밝기도 넓어질 겁니다. 상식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는 광원으로부터 빛, 빛의 양이 크면 클수록 피조면에 빛나는 밝기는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 다음에 사 번. 휘도는 광원의 임의 방향에서 본 단위 면적당 광도, 광원의 빛나는 정도 해갖고 B 해갖고 에스비, 단위는 에스비로 써, 쓰고 얘를 우리가 스틸브로 읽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은 광속 발산도 R이라고 있고 L, 알엘엑스라고 했습니다. 얘는 그 라딜럭스라고 있습니다. 라딜럭스. 광속 발산도는 라딜럭스. 그 다음에 조명률, 사용 광원의 전광속과 작은 면에 입사하는 광속의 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광감보상률은 광속의, 광속의 감소를 미리 예측하여 소요 광속의 여유를 두는 정도로 일보다는 크다. 우리가 일로 봤을 적에 원래 일로 계산해도 돼요. 근데 감, 광속 발산도는 일 점 이오나 일 점 삼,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사무 공간이냐 아니면은 뭐 오 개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마진 이제 여유분을 두는데, 그거를 우리가 광감 보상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속이 형광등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루멘 양이 이제 떨어지게 돼요. 이제 광속이. 그거를 우리 그렇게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조도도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설계한 조도 양을 충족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이전에 마진을 둬서 우리가 이제 설계에 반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마진율을 광속, 아니, 광감 보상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유지율은 광감 보상률의 역수이며 보수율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조명공학, 전기설비 조명공학에 있어서는 요 정도는 좀 알아 놓으시면 좋겠고, 이것도 양이 좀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면은 광도는 I, 그 다음에 씨디라고 적고 단위는 씨디라고 적고 칸델라라고 한다. 칸델라라고 읽, 읽는다. 조도는 E, 그 다음에 엘엑스, 알유엑스, 단위는 럭스다. 광속은 F는 루멘이다. 휘도는 B는 에스비, 단위는 에스비다. 스틸브다. 그 다음에 광속 발산도는 라디, 라딜럭스다. R로 쓰, 대문자 R로 쓰고 단위는 알엘엑스, 그래서 라딜럭스다. 조명률은 요 정도 개념. 그 다음 광감보상률은 요렇게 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유지율은 광감보상률 역수 보수율이라고도 읽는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께서 알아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문제. <clears throat> 케이블 공사에서 비닐 외장 케이블을 조영제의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 전선의 지지점 간 거리는 최대 몇 미터인가? 얘는 이 미터 이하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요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사실 얘가 공사에서 비닐 외장 케이블이든 뭐 케이블이든 어떤 케이블을 갖다 놓고서 뒤에는 똑같이 쓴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의 패턴을 봤을 적에 얘는 똑같아. 얘는 똑같고 여기 앞에 케이블 공사에서 비닐 외장이 아니라 씨브이 케이블을 조영지에 따라, 이브이 케이블을 조영지에 따라, 브이브이를 조영지에 따라, 이런 식으로 그 엑스엘피를 조영지에 따라, 아니면 오에프 케이블을 조영지에 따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쓴다는 거죠. 근데 이, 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의미가 여기서는 크게 작용하지 않는 거고, 결론은 케이블 공사라는 거예요. 케이블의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 케이블 공사에서 조영제에 따라 옆면에 따라 붙였을 적에 전선 지점 간의 거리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전선은 케이블 및 캣타이 케이블을 말한다. 그 다음에 어, 조영제에 따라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는 이 미터 이하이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수직으로 붙인다. 그럼 육 미터 이하가 되고, 캣타이 케이블이다. 그러면은 이 미터가 아니라 일 미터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케이블 공사는 현장에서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씨브이나 이브이 케이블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는 놓치시면 안 되는 문제고 반드시 암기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답은 삼 번 이 미터 이하. 그래서 오늘은 어, 사십팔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사십구 번서부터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